가수 임영웅이 고품격 음색과 대망의 첫 자작곡을 공개한다. 11월 15일 소속사 물고기뮤직에 따르면 임영웅은 이날 오후 6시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더블 싱글 폴라로이드를 발매한다. 더블 싱글에는 동명의 타이틀 폴라로이드와 임영웅의 첫 자작곡 런던보이 총 두 곡이 수록돼 팬들에게 골라듣는 즐거움을 선물한다. 순정만화 비주얼과 분위기 다 담은 뮤직비디오 선공개로 일찌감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폴라로이드는 서정적인 가사와 임영웅만의 고품격 음색이 돋보이는 곡이다. 한층 깊어진 임영웅의 감성도 느낄 수 있다. 오직 임영웅이 전할 수 있는 고품격 감성이 돋보이는 가운데 운명 같은 밤 너를 만나 셀 수 없이 많은 날 함께했지. 사랑했어요. 아주 많이 사진첩, 소개, 그대여. 영원히 기억할게 시간이 지나도 언제나 등 서정적인 가사가 돋보여 폴라로이드의 감성까지 배가시키고 있다. 또 임영웅은 첫 자작곡 이전 멜로디만 들어도 기분이 좋아지는 런던 보이를 통해 싱어송라이터 면모와 함께 러블리한 매력을 공개, 남녀노소 나이 불문 모두의 사랑까지 독차지할 예정이다. 런던 보이 뮤직비디오는 16일 공개된다. 사랑하는 모든 이들을 떠올리면서 듣거나 부를 수 있는 두 곡으로 돌아온 임영웅은 12월 전국 투어 콘서트 I'm Hero 앙코르를 개최한다. 가수 임영웅이 더 트롯쇼 1위를 차지했다. 14일 방송된 SBS FIL, SBSN 더 트롯쇼에서는 임영웅 보금자리가 11월 셋째 주 1위 후보에 올랐다. 임영웅은 음원 점수와 시청자 선호도 점수 4354점, 방송 점수와 사전투표 점수 2316점, 실시간 투표 2000점 등으로 8670점을 획득하며 1위를 기록했다. 임영웅은 지난해 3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부터 11월 셋째 주 보금자리까지 더 트롯쇼에서 총 13회 1위 기록을 달성했다.